그래서 나가는데, 나가는데, 다음에 황제가 얘기했죠. 그럼 조를 듣고 싶습니다. 이제 조는 얘기했지 않습니까? 조는 뭐냐면은, 이 신이 끊어진 그 상태가 졸이에요. 감이 안 된 상태가 졸입니다. 그러니까 그냥, 아니, 그러니까, 예. 신이 끊어진 상태에 듣고 싶다. 이렇게 얘기하니까, 밑에 이제 그 승이 안 되는 부분은, 그거는 심이 흉한 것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설명하죠. 목이 승하고자 하는데, 예, 목이 올라가고 하는데, 목이 승하고자 하는데, 그 천주실이 억하게 되면은, 목에서 울이 발하고자 합니다. 그때 역시 때리기 달려서 어디냐면은 걸음에 정에, 족걸음에 정에 자음됩니다. 아까 그 표에 나온 그 얘기들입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오수열 얘기들이죠. 이게 그 오수열 근거들입니다. 예, 이렇게 하게 되면 목이 또 승하고자 한다면은 천형시를 억하게 되고, 그래서 화가 울발하게 되면 역시 또 때리기 달려 분명히 나오잖아요. 시계에 있단 말이에요. 시계에 맞추라는 얘기예요. 예, 시계에 맞춰가지고 군화 상황을 갖다가 뭐 이렇게 토락해서 영하고요. 예, 토가 뭐 하고자 하면 밑에 그래서 정형 뭐 나오고요. 쭉 보시고요. 밑에 가겠습니다. 이렇게. 또 다음에요. 승이 그 부전하고요. 그래서, 가히 그 예비적으로요. 이번 내려가는 걸 듣고 싶습니다. 아까는 올라가는 얘기를 했었잖아요. 이번 내려가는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. 듣고 싶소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내려가는 걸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위에는 오수열 얘기를 하고요. 밑에는 땅에 대한 얘기를, 내려가는 얘기를 하면서 출입 얘기를 합니다. 이게 전부 다 출입에 대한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 침을 넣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그러니까 신을 다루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오수열하고 이 출입에 대한 부분입니다. 그리고 요 두 개 얘기 가지고 사실 한 게 그 유명한 그거 아닙니까? 그 뭐죠? 어디 집법이죠, 그게? 네? 아니요. 그게 어디 집법이야, 그게? 조선에서부터 내려온다는 그 집법이잖아요. 예, 남 얘기 안 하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가장 중시 다루고요. 예, 제가 볼 때도 이 오수열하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, 예, 출입 부분입니다. 이 두 개만 장악하면은, 이 두 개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이 두 개만 장악하면 내가 볼 때는 끝납니다. 진법. 다 어렵게 할 거야. 이것만 두 개만 뭐 어렵게 할 게 하나도 없고요. 이거 두 개만 장악하면 됩니다. 그 두 개만 장악하면 아까 얘기한 대로 운하고 이 암호가 잡는다는 얘기예요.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.
작은 거 잡고도 아니고. 근데 왜 이걸 연구 안 하느냐? 잘 모르게 하지만요. 침이 잘 들어요. 이런 거 모르고 해도 잘 들어. <laughs> 그냥 경락에다 막 꽂아도 잘 들어요, 침이. 그게 문제예요. 그게 안 들으면 이걸 연구를 할 텐데 그게 잘 들어. 그러니까 굳이 뭐 이렇게 안 한다고요. 굳이. 이렇게 큰 병 때려잡을 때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아까 이렇게 울이라든지 이런 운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 잡을 때는 분명히 이게 그 원리인데 이거 안 하고 간단한 병들은 뭐 허리가 아프다든지 무슨 이런 관절이 좀 뭐 하든지 그냥 그 부분에다 그냥 꽂으면 또 그냥 들어. 그게 문제라니까. 그게 안 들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연구들을 안 하는 거야. 자, 목이 내려가자 하면은 그 뭐 지형실에서 그걸 어업이 되고, 그래서 내려가면은 그 입이 안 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억하게 되고 올바로 억하게 되고요. 그래서 산하게 되고, 그래서 그 위를 얻게 되고, 그 내려가면은 그 울이 발하고요. 그래서 그 폭해져서 천간에 그 때리기 달려야 됩니다. 그리고 내려가게서 그 이게 지금 제가 해석이 부드럽지 못합니다. <laughs> 예, 그렇게 되고요. 그래서 그 울이 가속이 됩니다. 그렇게 되고 또 그 강이 내려가게 돼서 끊어지고요. 이제 끊어지는 얘기 자꾸 나오죠. 이제 나오죠. 그래서 소위 승하게 되면은 마땅히 어디다 자야 되냐면은 그 수태음에 출에다가 자를 하고요. 또 수양명의 소입에다 자를 침을 놓습니다. 이렇게 되는데 하여튼 오수의 부분하고요. 지금 계속 출입 부분이 계속 나오거든요. 예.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봅니다. 예. 그 목일 때 뭐 어디 어디 출입 부분 있고 화일 때 어디 출입 있고 토일 때 어디 출입 있고 이 부분들은 뭐 한의사가 다 아는 것들, 다 아는 부분들입니다. 제가 뭐 얘기하기도 뭐 해석 사실 나중에 보면 부드럽게 하는데요. 제가 뭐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넘어가겠습니다. 예. 예, 그렇게 출입 보시고요. 그리고 그 오운이 이제 아까 같이 전 얘기하고요. 다음에 이제 승하는 얘기하고요. 다음 내려가는 얘기하고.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그 오운이 그 이루어질 때 이번에 전후에 대한 얘기 세 개 나오죠. 그러니까 앞, 뒤, 전후 이렇게 나와서 다 나옵니다. 그리고 승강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요. 이렇게 관점이 계속 이렇게 막 써가지만 관점을 하나 차곡차곡 1D, 2D, 3D 그런 식으로 와서 계속 이런 식으로 앞뒤, 뒤 정확하게 돌아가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. 예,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다는 아니어도 큰 틀을 잡아주잖아요. 큰 어디 가야 될 방향들을 잡아주잖아요. 예, 여기서 이걸 응용해가지고 하나의 학문을 만들면 아까 사상의학이 되는 거예요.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. 예, 여기서 이렇게 해서 하나의 큰 틀을 정해가지고 앞뒤를 근거 찾아가지고 정확히만 해서 나가면 하나의 사상의학 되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 계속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한 시대를 반영해서 양방하고도 접목이 되든지 아니면 뭐 해서 해가지고 큰 학문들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.
그런 것이 우주로 나와요. 그러니까 말 가지만 그냥 이게 병 가지고 막 해서 막 그런 막 해서 자기 색깔 넣어가지고 막 대단한 것이 이렇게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 이런 식에서 응용을 해보고 이러면서 분명히 있다고 보는 거죠. 저는 또 이렇게 나왔다고 봅니다. 사상이든지 그런 책들도. 예. 그래서 더불어 승강이 왕래하고요. 그래서 이어지는 바에서 억압이 되고, 그래서 자법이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 기백이 얘기하기요. 또 그 화하는 걸 마땅히 그 화하는 근본을 취해야 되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대거라 썼는데 제가 볼 때 태거거든요. 밑에 다음에 부금이 나오거든요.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책 자체가 좀 문제가 있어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뭐 대라고 써있으니까 대를 읽어야겠지만은 제가 볼 때 태거해야 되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태거를 취하고요. 불급을 해서 그 자를 하고요. 다시 태거를 취하고 뭐 다음에 다시 오를 취하고요. 뭐 아까 같이 이제 올라갈 때 내려갈 때 그리고 이번에는 전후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뭐 이렇게 가고요. 다음 가겠습니다. 예. 예, 그래서 이제 승강을 자하고요. 네 개, 전부 다 이렇게 여기에 핵심 관점이 네 가지입니다. 하나는 올라가고 내려가고, 그리고 다음에 전후하고요. 그리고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종합하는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승강의 자를 하고 되고, 그 필요를 알게 되고요. 그래서 사천이 뭐 아직 뭐 오지 안 됐는데 그 바르게 옮겨지는 걸 듣고 싶고, 그래서 이제 그 사천이 화에서 그 상의 정입니다. 그 뭐 아시겠죠? 그 상의 정이면 뭐 혹시 뭐 다시 계속 가는 얘기. 이 상은 뭐 한 축이라고 보고요. 마땅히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, 정은 양쪽을 움직이는 그 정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단어도 그냥 해석들이 막 나가는데 그냥 이 한 단어만 보면 탁탁 그냥 알아듣겠죠, 이제는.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. 예, 예. 그렇게 상하고 정하는 거를 읽게 되고요. 그래서 이제 만물이 화하게 되고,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이 그렇게 막는 데 이어지고, 그래서 민이 병이 됨으로써 먼저 제거가 되고요. 그렇게 됨으로써 군생으로 넘어갑니다. 넘어가고자 합니다. 그런데 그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. 그런데 요 부분이 저도 이거 지금 이렇게 넘어가고자 하는데 하면서 뭐 군생 뭐 이렇게 넘어가고자 하는데, 사실 이 표현은 어떻게 보면 이게 주역 표현이에요.
기재 미재 하는 주역편이고요. 이 군생하면 이게 이 권에 대한 얘기입니다. 고뇌를 갖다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. 공자가. 이러면서 이 주역 표현이 이렇게 지금 나가면서 여기에 보면은 이 전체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 전체에 아까 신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주역하고 정역에 대한 표현들이 쭉 여기 몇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설정. 그러니까 주역하고 정역도 어떻게 보면 이 설정에서 나왔다고 보는 거죠. 이렇게 큰 설정에서, 큰 우주 설정에서 주역하고 정역이 나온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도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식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출입 부분, 아까 오수열하고 출입 부분이잖아요. 침노는 데는. 이 부분하고 잘 접목시켜나가고 잘 접목시켜서 해내면은, 물론 그거입니다. 그러면은 아까 같이 의학적인 부분에서 큰, 뭐, 의성까지도 뭐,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거죠. 예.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보는 거고요. 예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끝에 얘기는 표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설명을 듣고 싶다. 그러니까 그 답변이 보면은 사문삼회하고 나가지 않습니까? 다른 데하고 조금 더 다르잖아요. 다른 데는 오행으로만 나가는데 지금 사문삼회로 나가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주역의 그 육효로 나가는 겁니다, 지금. 관점은 제가 이렇게 알겠는데, 이 관점은 제가 그래서 이렇게 나가는 건 알겠는데, 이걸 뭐라고 설명하기 참 힘듭니다, 저도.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요. 그러니까, 그래서 이제 6개가 나오는 겁니다, 설명을. 예, 그래서 답변이